형사소송 A to Z 경찰 조사 연락을 받았다면 인생을 바꾸는 첫 세 시간의 법칙.
경찰입니다. 조사받으러 오셔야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전화를 받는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 것 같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앞이 캄캄해지고 머릿속이 하얘질 겁니다. 나는 죄가 없는데 영화에서나 보던 일이 왜 나에게 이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겠죠? 안녕하십니까? 십오 년 넘게 수많은 형사사건을 다뤄온 변호사 김강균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평생 겪지 않기를 바라지만 만약 겪게 된다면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줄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 형사소송 절차의 모든 것, 그리고 그 안에서 당신을 지킬 골든타임은 언제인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막연한 두려움이 명확한 대응 전략으로 바뀔 것이라 확신합니다. 피의자와 피고인 되돌릴 수 없는 강. 형사 절차는 크게 수사, 재판, 그리고 형 집행 세 단계로 나뉩니다. 아주 간단해 보이죠? 하지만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갈림길, 아니 한번 건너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이 있습니다. 바로 피의자에서 피고인이 되는 순간입니다. 피의자는 아직 경찰이나 검찰의 수사를 받는 단계에 있는 사람입니다. 혐의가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받는 거죠. 반면 피고인은 검사가 당신은 유죄가 확실해 보이니 법원에서 정식으로 재판을 받으시오라고 결정, 즉 기소해서 법정에 서게 된 사람입니다. 이 두 단어의 차이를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통계가 말해줍니다. 대한민국 형사재판의 무죄율은 매우 낮습니다. 즉 일단 피고인이 되어 재판에 넘겨지면 유죄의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진짜 싸움은 어디서 벌어질까요? 맞습니다. 법정이 아니라 바로 경찰서와 검찰청, 즉 수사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혐의를 벗거나 기소되지 않는 것만이 최선이자 사실상 유일한 승리 전략인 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수사 단계를 어떻게 현명하게 헤쳐나가야 할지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청자를 위한 심층 솔루션. 자, 경찰에서 첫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제부터 당신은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라는 거대한 톱니바퀴에 올라타게 됩니다. 첫째, 경찰 수사 단계입니다. 최근 법이 바뀌면서 경찰의 권한이 아주 막강해졌습니다. 경찰은 수사를 끝내고 사건을 검찰에 보낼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끝낼지를 일 차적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모든 사건이 검사에게 갔지만 이제는 경찰 단계에서 사건이 아예 종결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골든타임이 경찰 조사 단계, 특히 첫 조사인 이유입니다. 첫 조사에서 어떻게 진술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사건이 검찰로 넘어가지 않고 끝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경찰은 임의수사를 원칙으로 하지만 필요하면 법원에서 영장을 받아 체포나 구속 같은 강제 수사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구속영장이 청구되면 판사 앞에서 구속이 부당하다는 걸 주장할 기회, 즉 영장실질심사가 열립니다. 이 역시 변호사의 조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순간이죠.
둘째, 검찰 수사 단계입니다. 경찰이 혐의가 있다고 판단해서 사건을 송치하면 이제 공은 검사에게 넘어갑니다. 검사는 경찰 수사 기록을 검토하고 필요하면 보강 수사를 한 뒤 최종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기소할 것인가, 불기소할 것인가? 여기서 기소유예라는 처분이 있습니다. 혐의는 인정되지만 여러 사정을 참작해서 재판에 넘기지 않고 한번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이것도 피의자 입장에서는 사실상 사건이 종결되는 좋은 결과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바로 이 불기소 처분이나 기소유예를 받아내는 것입니다. 셋째, 공판재판 단계입니다. 만약 검사가 기소를 결정하면 당신은 이제 피고인이 되어 법정에 섭니다. 재판은 검사와 변호인이 증거를 놓고 치열하게 다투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죠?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물론 여기서도 무죄를 다퉈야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형량을 줄이는 데 집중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일 심 판결에 불복하면 항소심, 이 심 판결에 불복하면 상고 삼 심 대법원을 할 수 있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문은 점점 더 좁아집니다. 그렇다면 이 험난한 과정에서 당신을 지켜줄 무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헌법과 법률이 보장하는 당신의 권리입니다. 가장 중요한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진술거부권. 불리한 질문에 답하지 않을 권리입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변호사와 상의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십시오. 둘째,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경찰의 첫 조사 순간부터 변호사는 당신 옆에 앉아 당신을 대신해 말하고 부당한 수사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이 권리들은 가만히 있으면 누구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직접 적극적으로 행사해야만 비로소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형사사건의 진짜 승부처는 법정이 아니라 경찰 수사 단계입니다. 피의자에서 피고인이 되는 순간 이기기 힘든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당신을 지킬 가장 강력한 무기는 진술거부권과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입니다. 만약 당신이나 당신의 가족이 형사사건에 연루되었다면 절대 혼자서 해결하려 하거나 인터넷 검색에만 의존하지 마십시오. 당신에게 주어진 골든타임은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가장 빠른 시일 내에 경찰서에 가기 전에 경험 많은 변호사를 찾아 당신의 상황을 정확히 진단받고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지키는 가장 현명하고 유일한 길입니다. 더 자세한 법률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연락처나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가장 든든한 법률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